네 줄 정도가 한 근인가요? 세 줄만 부탁드릴게요. 와, 이거 텐트 잘못 가져왔네. 뭐 이거밖에 없지만 눈이 안으로 다 들어오네.
지금 한 5시 정도 됐는데 이 캠핑의 목적, 고기랑 술이죠. 제가 예전에 삼겹살을 한 근을 샀는데 반도 못 먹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저는 딱 삼겹살 두 줄을 먹을 것 같은데 혹시나 또 모르잖아요. 너무 맛있어서 부족하면 속상하니까 세 줄 사왔습니다. 세 줄에 8,436원. 보통 4인 가족에서 이틀 2박 캠핑을 가면 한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장 보면은 적절하지 않나. 10만원대? 물론 그건 다 사람마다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 근데 요즘 정말 경기 안 좋다 안 좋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저도 자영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 이번에 뭐 궁상 컨셉은 아닌데 뭐 이런 삼겹살 정도는 먹고 정말 최소한으로 캠핑을 갔다 오면 어느 정도 들까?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솔캠을 혹시라도 아직 안 가보신 분이 계시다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솔캠 해본 지가 몇 번 안 됐지만 감히 팁을 드리자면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휴가를 내고 평일에 오시는 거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 캠핑장은 꽤 유명한 캠핑장이라 올라올 때 보니까 한 10분 미만으로 계시더라고요. 좀 조용하게 여유도 좀 느끼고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자분이 50명 정도 되시거든요. 제 지인이 아닌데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솔직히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저라면 구독 안 했어요. <laughs> 그 구독자 50 몇 명이 어디 살고 이름이 뭐고 솔직히 그냥 전 개인적으로 알고 싶어요. 기억하게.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 보다 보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런 멘트들, 글들 되게 많잖아요. 진짜 힘이 많이 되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카메라에 익숙해지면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질 거예요. 근데 저번에 와이프가 재미없다고. 재밌는데. 야. 우와. 조금 춥다고 느꼈거든요. 와, 갑자기 춥네 했는데 아까 먹다 남은 삼겹살 3점 있는 팬을 난로 위에 올려놨는데 갑자기 지글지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춥기도 하고. 그리고 위를 봤더니 팬이 멈췄어요. <laughs> 정말 이 시간에 캠핑장은 너무 좋아요. 그 있잖아요, 골든타임 같은 느낌, 해와 달이 만나기 직전에 그런 느낌? 매너타임과 <laughs> 그 직전에 그 시간, 그 시간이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함께 듣고 싶은 브라보, 브라보 캠핑, 브라보 마이 라이프. 네, 에릭남의 음성으로 보내드릴게요.
제가 정말 이 꿈몸에 사연을 정말 많이 보냈거든요. <laughs> 처음으로 제가 신청한 노래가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지도 않고 너무 좋네요. 제가 어제 오늘 솔캠을 하는 동안 1박이죠. 얼마를 썼는지 보자면 일단 등유 딱 10리터 샀거든요. 13,500원. 그리고 삼겹살 3줄, 아, 오겹살이었네. 8,430원. 그리고 마트에서 술이랑 음료수랑 맥주랑 김치랑 밥이랑 샀던 게 15,450원. 그리고 캠핑장 20,000원. 총 해서 요렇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캠핑장이 20,000원 밖에 안 해서 금액이 굉장히 적게 나왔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솔캠 부담 없이 다닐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한 4월, 5월 지나면 등유값 빠질 거고 5만원 미만으로 잘 찾아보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슬슬 정리하고 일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